뭐 북한 자체는 일자리 소개소 이런 것 자체가 없으니까.
저기 영성 가는 3대 혁명 전시관인가 뭔가 있는데 거기는 국제행사 할 때나 가는 거지 일반인들이 갈 수 있는 데는 아니잖아요.
음, 음, 음. 아, 아,
근데 여기는 일반인이 접근 가능한, 누구나 갈 수 있는 그런데.
그렇지. 그렇죠. 맞아요. 어떨 때는 저도 지금은 좀 당연하다고 받아들이는데 처음에 대한민국 왔을 때만 해도 그런 데 가게 되면은 와, 이 속에 내가 같이 한국 사람들이랑 있다는 게 막 신기하게 느껴질 때가 있었어요. 와, 이게 꿈은 아니겠지 막 이러면서.
네.
본인은 얼마나 더 황당했겠습니까? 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제3국을 거쳐서 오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그래도 좀 보고, 예, 그렇게 또 소문으로 듣고 이렇게 왔는데 본인은 아무 준비 없이 그냥 아버지 따라 온 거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제일 당황했죠.
그쵸. 하나부터 열까지 다. 그러면은 아버지는 하나원에서 같이 생활했어요?
네.
아,
보통 3명이 한 방을 썼는데 저는 가족이라서 2명, 아버지랑 제일 불편했죠.
어, 아. <laughs> 통제를 많이 했구만.
<laughs> 네.
<laughs> 그럼 아버지는 그렇게 생활하시는 가정에 뭐가 제일 좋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버지는 연세가 좀 뭐 50대 중반 돼서 오셨으니까 북한에서는 50대 중반이면 거의 끝이잖아요.
얼마나? 음, 그렇죠.
뭐 이제는 네, 노년기에.
그렇죠. 끝자락이라고 하죠. 네, 네, 네.
근데 지금 한국에서는 청춘인데, 예.
시작! <laughs> 그렇죠. 네.
근데 아버지는 몸 상태도 많이 안 좋으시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네가 이 사회에 잘 자리 잡고 해야 된다.
아, 아,
너한테 기대가 많다. 이렇게 해서 아버지가 저한테 기대를 많이 하셨어요.
아, 아,
근데 저는 자유로운 데 왔잖아요.
음, 음,
자유롭게 살고 싶죠. 아버지의 모든 바람이나 이런 게 다 통제처럼 느껴지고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랑 좀 많이 다투고 초반에 많이 엇나갔죠, 아버지랑.
음. 아, 아, 그랬겠네.
그래서 뭐 일자리 박람회에서 봤던 취업, 여기에 조선소가 있었거든요.
<laughs> 응. 어,
돈 많이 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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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왔으면 나도 돈 좀 많이 벌어가지고.
어, 아,
그리고 국정원에서 그 저 막내 선생님이 이런 소리를 했었어요.
음, 음,
담당했던 선생님이. 보통 한국에 나오면 젊은 친구들이 대학에 많이 가는데 그것도 좋지만 열심히 돈을 많이 벌어서 후대가 생기면 그 후대가 여기서 태어난 친구들과 똑같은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최고의 성공이 아닐까.
어, 음, 음. 같이. 맞는 얘기네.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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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와닿았어가지고 돈 많이 벌러 가고 싶다. 그래서 가출을 했어요.
아, 진짜로?
아버지한테서. 예.
하나원에서 나와가지고 가출했어요?
예, 막 그 집 밖으로 나와서 막 방황을 하다가 아버지랑 안 맞아서 방황을 하다가 저한테 그 무인기 관련해서 뭐 이렇게 막 이야기하다 보니까 100만 원 정도의 그 사례금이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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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머지는 가족이니까 정착지원금을 다 아버지가 받잖아요.
아.
저는 돈이 100만 원 있었거든요.
국정원에서 따로 그 정보를 준 게 사례금이 100만 원 나온 거네.
네, 맞아요. 네. 네.
그걸 가지고 있었네요.
네. 그래서
그걸 가지고. 100만 원이면 크죠. 북한을 계산하면. <laughs> 1,000달러인데.
그쵸. 1,000달러인데. <laughs> 근데 아버지는 계속 대학 가라지.
음,
뭐 대학 공부는 딱히 하고 싶진 않고 나는 빨리 돈 벌고 싶은데 이러다 보니까 아버지랑 싸우고 밖에 나왔는데 동네에 나와서 술 한잔 먹고 싶은데 동네에 있는 고깃집이나 식당 들어가면 혼자 왔어요?
음, 음, 어, 어, 음, 음, 음.
저희 자리 없어요, 혼자는. 그때만 해도 그랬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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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식당에.
지금은 혼밥이 많지. 예.
예, 근데 그때는 한 명 들어가면 안 받았어요.
그렇지. 어, 어, 어.
술을 먹고 싶어도 술도 못 먹고 너무 괴로워서 길을 걷다 보니까 내가 차도에 들어와 있더라고요.
어머, 어.
어느새.
나갔네, 정신이.
네. 아, 내가 죽고 싶었나?
어,
근데 차가 뿅빵 하니까 내가 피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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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몸이 의식적으로 해서 아, 아직 죽고 싶은 건 아니다. 그래서 이왕 내가 이렇게 중심 못 잡고 있는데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한번 해보자 해서 터미널로 가서 아버지한테서 제일 멀리 떨어진 거니까 그 매표소 두드리고 서울에서 제일 먼 데로 가는 버스표 달라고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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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매표원이 와 땡굴해가지고 무슨 소리 하냐고.
어, 어. 목적지도 아닌.
예.
<laughs> 어,
부산 줄까요? 근데 아, 부산 또 탈북민이 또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아니 그냥 부산 말고 딴 데 달라니까 거제도 표를 줬어요.
아, 어.
거제도 가서 거기서 조선소 가서 일을 했죠.
진짜 끝이네. 조선소 가서 일을 했습니까?
네.
끝내는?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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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핸드폰으로 막 그 아웃소싱 업체 있잖아요. 그 인력사무소. 그 찾아가니까 잘 오셨습니다. 우리는 집도 주고 옷도 주고 <laughs> 밥도 주고.
그죠. 숙식 조건 다 되고.
예. 아유, 북한에서 왔다니까 아 너무 잘 오셨어요. 여기 와서 돈 많이 벌어야죠.
음,
이러면서 아웃소싱 들어가서 <laughs> 일을 배우기 시작해가지고 대기업 정규직 말고 협력업체 정규직 정직원으로 들어가서 한 2년을 거기서 일을.
음, 아, 음. 오래 했네요.
예.
그러면 지금 조선소 하게 되면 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우리 조선 산업은 예, 정말 최고잖아요.
빅3 엄청나죠. 네.
그런데 들어가서 일을 하면서 제일 신기한 거 있었어요?
집보다 더 높은 배.
아, <laughs> 아파트 같은 배.
아, 정말, 예. 배가 막 끝에서 끝이 안 보여요.
아,
그리고 막 일을 하는데 제일 신기한 건 월급이죠.
음, 그렇지. 음,
월급 들어오는데 막 세금 떼는데 아이 뭐 많이 떼간다고 같이 일하는 형님들 막 그러는데 나는 내가 이 땅에 세금을 낸다는 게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
어, 어. 뗄 거 다 떼고도, 어. 어, 아, 그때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 그러니까 뿌듯한 거예요.
어, 아,
나는 탈북민인데, 너 북한에서 와서 이렇게 우리가 잘 챙겨줄게 이러던 입장에서 내가 월급을 받았는데 무슨 세, 무슨 세, 세금 딱 나갔잖아요.
아, 아, 응, 응,
너무 좋은 거예요. 왜냐면 그 전에 막 형들 뭐 술 먹고 막 이러다 보면 막, 아, 우리 세금으로 뭐 이런 말을 많이 들었죠.
그쵸. 니는 우리 세금으로 혜택 받고, 탈북자들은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와, 예, 엄청, 네.
네, 지금도 저희 유미카 유튜브를 시청하시면서 그 세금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
당신들이 우리 세금으로 먹고 산다는 거 잊지 말고 열심히 사세요 라고 하신 분들도 있지만 또 반대로 우리 세금 너무 뜯어간다.
아, 그런 거예요.
제발 오지 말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글도 있긴 한데 그런 분들은 정말 극소수고 대부분의 모든 시청자분들이 내 세금으로 당신들이 이렇게 혜택을 주는 거에 뿌듯하다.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걸 보면은 그렇게 글을 써주신 분들이 많거든요.
음, 아유, 참, 좋은 분들이 많아서 <laughs> 감사한데.
네. <laughs> 네.
그런 말을 듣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죠. 내 통장에서 세금이 나갔을 때, 이젠 떳떳하다, 나도.
나도 세금을 낸다.
나도 세금을 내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그게 제일 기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현질 게임에다가 <laughs> 아이템 사고. <laughs>
아유, 진짜. <laughs> 빼고 싶어. 하긴 우리 대한민국은 너무 열린 세상이다 보니까 남자들은 이렇게 게임이 빠지고 또 여성들은 또 쇼핑도 빠지고 하는데 정말 유혹이 많아요.
예,
빠질 수 있는 데가 너무 많아서 북한에서 오신 우리 탈북민들은 정신줄을 딱 다잡지 않은 이상은 금방금방 넘어갑니다.
예.
예, 요것도 또 한때예요, 근데.
예, 진짜 한때더라고요.
예, 예. 그러면 또 조선소에서 일을 하면서 월급에도 감동을 받았다 하지만은 또 다른 건 어떤 감동 받았습니까?
배가 크고 큰 배를 막 순간에 찍어내요.
얼마 만에 배 한 척을 만들어냅니까?
하도 많이 찍어내는 그 컨테이너 배. 컨테이너 상선은 솔직히 북한에서 엄청 귀한, 엄청 큰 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여기선 똥배라고 해요.
와,
만들기도 쉽고 가격도 싸고. 똥배 같은 거는 진짜 한 6개월이면 뚝딱 나올걸요. 설계는 기존에 있는 거고 그냥 철판만 뚜두두두둑 붙이고 뭐 쭉쭉 하니까 6개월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지. 야, 북한에서 아버지가 배 5척을 가지고 책임자로 일을 했다 했잖아요. 그런 배랑 물론 비교하면 안 됩니다.
네.
예, 너무 북한 배는 한심해서.
네.
그런 배도 귀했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 대한민국에서 제일 똥배라고 하는 컨테이너 배를 6개월에 한 번씩 뚜두두둑 만들어내는 거, 그 비교를 해본다고 하면은.
네. 그 북한에서 아버지가 했던 배는 아마도 그 머리카락.
머리카락?
<laughs> 그리고 조선소에서 똥배라고 찍어내는 그 컨테이너는 아마 제 전체라고 볼 수 있죠.
<laughs>
크기로 보나 가치로 보나.
그 정도로 차이가 납니까?
네. 네, 머리카락 하나와 제 전체. 엄청난 거죠, 이거는.
야, 엄청나네요.
컨테이너도 한국에서 제일 큰 컨테이너를 만들 겁니다, 아마.
야,
그 세계적으로 컨테이너를 제일 많이 싣는 그 배를 한국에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조선산업이 전 세계에서 최고라고 하는구나.
대형 선박. 최고죠. 네. 빅3. 그 세 개 회사가 다 한국에 있잖아요.
그런, 야,
그게 너무
참. 처음에는 막 뿌듯했겠어요.
네, 내가 여기서 내가 배를 만든다 막 이러면서 <laughs> 가끔 TV에 나오는 그 큰 배들 나오면 아 저거 우리가 만든 배다 뭐 이런 <laughs> 말도 안 되는 <laughs> 괜한 걸 가지고 막 뿌듯해하고 막 그랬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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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맞아. 응. 어, 그렇지. 아니, 괜한 게 아니에요. 이건 뿌듯할 만해요.
네.
예. 거기에 자기의 피와 땀이 들어간 곳이잖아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좀 힘들어하던 문제가 있었어요.
음, 음.
야, 탈북민이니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때 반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있죠. 누구나 다 있습니다.
아침에 우리가 새벽 근무라서 일찍 나가서 그 배 꼭대기에 올라가서 이렇게 일하다가 휴식 시간에 커피 마시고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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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배 꼭대기에 이렇게 앉아서 보면 사람들 출근하는 그게 한 몇만 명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아,
자전거 타고 쫙 들어오는데, 야, 솔송아, 저 밑에 봐.
음, 어,
저 사람들 정말 위대하지 않니?
아,
그래서 보니까 자기 가족을 위해서 돈 벌려고 오는 사람들.
그렇지. 음,
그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냥 매일과 같이 이렇게 출근하는 사람들, 저 사람들이 바로 위대한 거고 그 중에 너도 한 명이라고.
음, 음, 음,
다 돈 벌려 온 똑같은 목적을, 우리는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일하고 있으니까 뭐 네가 북한에서 왔니?
음, 음.
이게 월급 앞에서는 다 공평하다.
그렇지.
응.
예.
뭐 그걸 가지고 네가 무슨 뭐 말 꺼내기 힘들어하고 네 말투 그런 거 하지 마. 너 일 잘해서 연차 오르고 네 월급이 시급이 높아지고 이러면 너보다 월급 낮은 사람한테 네가 더 떳떳한 거라고.
어, 어.
네가 더 그 경험으로 인해서 그 사람을 이끌 수 있는 위치가 된다고.
멋있는 분이다.
월급으로 기준이 되니까 일 열심히만 하면 돼.
어.
딱 이러시는 거예요.
와, 진짜 멋진 분이네.
너무 그게 예.
와닿죠. 진짜 맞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하다가 <laughs> 대학 공부하러 또.
아, 대학에 가게 됐구나.
네, 네,
참 그런 거 놓고 보면은 북한에서는 그 성분이라는 그런 그 어떤 조건 하에 사람 차별이 굉장하잖아요.
네,
내가 아무리 천재성을 갖고 나도 내가 성분이 안 좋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우리 대한민국은 성분 따위는 상관없어요.
그쵸.
내가 노력하면은 그 노력한 위치에까지 올라갈 수 있잖아요.
네,
굉장한 차이입니다, 이거는. 그 조선소에 그 10만 명이 넘는, 10만 명이 넘을걸요, 아마 그 정도면.
네, 빅3니까.
예, 예.
네.
그 정도의 사람들이 내 가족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북한이랑 많이 비교가 되죠.
그쵸. 북한은 오로지 국가를 위해서, 오로지 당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데, 여기는 진짜 가족을 위해서,
그렇지. 예, 예, 예. 그렇죠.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
네, 그 인간의 위대함이죠. 이게 참 멋진 것 같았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저, 그 속에 한 명이 됐던 게 저도 뿌듯했고,
<laughs> 예. 어. 그렇죠. 네. 정말 그래도 여러 가지로 경험을 좋은 곳에서 했네요.
네.
<laughs> 네. 그럼 그렇게 있다가 어느 대학을 갔습니까? 대학은?
제가 어릴 때 가다 보니 그 같이 일하는 형님들이 너 대학 공부하고 여기 와서 일해도 늦지 않는다고, 갈 수 있을 때 대학 공부 가서 해라.
아, 그렇지. 해라.
가고 싶더라고요, 대학을.
어디를?
왜냐하면 방학 때 대학생들이 와서 일당으로 이렇게 알바를 하고 가요. 그런 친구들 제가 같이 일을 하다 보면 나도 저렇게 공부 좀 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똑같은 비슷한 나이대인데 공부도 하고 돈도 벌고.
네, 그쵸. 그래서 아, 네, 대학 간다고 해서 돈을 못 버는 것도 아니고 아르바이트라는 것도 있고, 그래서 아, 나도 대학 가고 싶다 해서 2년 만에 회사 그만두고 서울 올라와서 대학을 갔습니다.
어디?
명지대학교 준비해서, 제가 고향에서부터 책 읽는 거 좋아하고 또 일기를 또 쓰는 걸 좋아했어가지고 내가 글을 한번 잘 써보자 생각해서 명지대학교 갔는데, 솔직히 대학이라는 게 아버지가 가라고 가라고 그렇게 막 할 때는 싸우면서 집 뛰쳐나오면서까지도 가기 싫었는데 일하면서 내가 필요해지니까 찾게 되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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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아, 응, 아, 아, 네. 아, 멋지다.
그래서 <laughs>
<laughs> 북한에서는 대학 다녀본 적 있어요?
아니요, 저는 체육 그 군으로 14살에 가다 보니까
아, 그렇지. 14살에 군부대 체육인으로 소속이 돼서 갔어요.
네. 네, 네. 군복무 6년 했죠. 14살부터 20살까지.
14살부터 결국은 군복무한 거네요.
네. 그러니까 대학은 좀 <laughs>
진짜. 이게 지금 여기 와서 생각해 놓고 보면은 14살에 국가를 위해서, 사실 북한이란 거는 깡패 집단이라서 제가 국가란 말을 하기 싫은데 아무튼 그 집단을 위해서 14살에 가서 나를 희생한다라는 게 사실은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안 되죠.
지금 생각하면 말이 안 되죠.
안 되죠.
근데 그때는 자부심이 있었고 꿈도 있었고, 그 꿈이라는 게 메달을 따서 김씨 일가에게 기쁨을 주겠다라는 게 꿈이었고, 참 진짜 비정상적인, 진짜 이건 사람으로서는 <laughs> 네, 너무 진짜 어리석은.
그렇죠. 황당하죠. 지금 생각하고 보면은.
네.
아, 그래서 북한의 체육인들은 경기에 나가는 것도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보통 우리가 대한민국에서는 그 경기 대회 나가서 1등하고 이러면은 인터뷰할 때 보면은 뭐 나를 이렇게 만들어준 스승님들, 또 그리고 우리 가족들 이렇게 인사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북한에서는 뭐예요? 우리 장군님을 위해서 달렸습니다. 뭐 이러면서.
<laughs> 네.